지금 뭐 하는 거야? 사신이 깨어났어. 이러고 있을 시간 따윈 없다고. 귀도 퇴마사는 사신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던 것 아니었나? 날 막는 건 오히려 귀도의 뜻을 거스르는 거야. 어땠어? 그래. 여긴 나 말고 누가 있어? 반응이 뭐 이래? 너라면 분명히 옳은 일에 쓸 수 있을 거야.
아니야. 너한텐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잖아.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아무리 많은 시간이 지난다 해도 이건 언제든 날 부르면 돌아와 널 지키겠다는 약속이야. 비를 맞고 다니면 감기 걸려. 그게 고양이든 사람이든. 아니, 가벼운. 우리 좀 더 빨리 달려볼까?
네?
야, 내가 진짜 강하고 똑같은 그림을 그려서 눈속임을 해놓은 거지.
<laughs> Buonasera 여러분. 제 이름은 궤도 나이트메어.
이탈리아에서 넘버원인 궤도로 세간의 화제거리가 명령이니까 당장 내려오라고!
알라고 하니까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지는군요, 조커. 당신한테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제발 그러지 마!
어디까지나 네가 훌륭한 예술 작품을 보여주겠다고 해서 도와준 거였다고!
조커! 나중에 두고 보자!
예술 작품이야!
자, 마음껏 즐겨요, 딸기양. 생각한 이미지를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내다니, 딸기양 정말 대단한 재능을 가졌네요.
키, 네가 좀 심했어. 그래 시원시원해서 재밌는데? 괜찮아. 다시 한번 구우면 돼. 물론이야. 와서 도와주면 내가 더 고맙지. 보담아, 도연아, 도레야, 못 써!